다음 신청곡. 신청곡이요? 네.
아니 나 이거 왜 하는지 알겠다.
왜요?
이게 나도 모르게 저저들 재밌네.
재밌죠?
이게 앉아서 막 <laughs> 얘기하는 게 재밌네.
그럼, 네. 노래는 콘서트 때 불러주시고, 네. 자, 뭐예요? 아, 예뻤어.
데이식스 예뻤어? 아, 진짜?
요즘 데이식스 인기 엄청 많더라고요.
나 한 번도 안 들어봤어.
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은 다 말해줬었지. 잠들기 전에 또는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난 말해보는 거야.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그 모든 게 내게 예뻤어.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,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.
자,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기억 조작 이별 미화 명곡으로 꼽히는 노래인데요. 태프의 절절한 감성이 담긴 목소리를 오랜만에 차여보고 싶습니다.
기억 조작 이별 미화.
네.
아, 이거 못하겠는데.
이거 좀 어렵죠?
그 한번 띄워줘봐요, 가사.
해야 된대요.
아니, 그 사비부터.
뭐라고?
예뻤어 이거요? 틀려도 이해해주세요. 아, JYP 노래를 잘 안 들어가지고 지금. JYP 친구들 맞죠?
네.
네. 예뻤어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그 모든 게 내겐 예뻤어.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, 오직 너만이 주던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.
맞아? 비슷했어?
근데 잘 썼다 멜로디.
오, 착착 착착 달라붙네.
되게 잘 썼다. 이거 한번.
야, 우리 태호는 못하는 장르가 없네. 진짜.